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주님은 나의 최고봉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최고의 등정, 내 아들 이삭을 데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하나님은 나중이 아니라 지금 데리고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과 논쟁하다니요. 무엇이 옳은지 알고 있지만 즉시 행하기는 싫기에 핑계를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높은 곳에 도달하기를 미루지 마십시오. 희생은 실제로 드려지는, 드려지기 전에 먼저 우리의 의지 안에서 드려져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 하나님의 자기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더니 아브라함의 놀라운 단순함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혈육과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혈육, 동정심, 통찰력 등 하나님과의 관계에 근거하지 않은 어떤 것과 의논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들은 하나님과 경쟁하는 것이며 우리의 순종을 방해합니다. 아브라함은 희생제물로 무엇을 드릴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스스로 봉사를 선택하지 마십시오. 섬김에 손상을 주는 나의 희생은 질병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달콤한 잔을 주셨다면 은혜로 마시고 쓴 잔을 주셨다면 그분을 생각하며 드십시오. 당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어렵고 힘든 시련이라도 받아들이며 견디십시오. 그러나 결코 순교 장소를 스스로 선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희생 제물을 정하셨고 아브라함은 지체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계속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 하나님을 비난하고 판단하기 쉽습니다. 판단할 권리를 가지기 전에 시련을 견뎌야, 겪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목적과 우리의 목적이 하나가 될 때까지 가장 큰 목표를 위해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감사합니다.